히브리파 과부하고 헬라파 과부의 구제 문제가 있었죠. 네, 이건 기억하시죠? 그렇죠? 네, 히브리파 과부와 헬라파 과부, 뭐 같은 과부인데 문제는 유대인으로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게 된 사람과 이제 그렇지 않았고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간에 똑같은 이제 요 과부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이 구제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죠. 누구한테 더 많은 자꾸 구제가 이루어졌습니까? 네, 헬라파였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히브리파 사람들에게 자꾸만 하니까 이제 여기서 다툼이 일어나죠. 그래서 뽑은 게 누굽니까? 일곱 명의 집사를 뽑았죠. 근데 기억하시죠? 그 일곱 명의 집사가 히브리파 출신입니까? 헬라파 출신입니까? 다 헬라파 출신. 네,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능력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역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초대교회는요, 하나님 성령님이 하나님의 역사로 오히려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그러한 부분으로 계속 이끌어 주십니다. 특별히 공평성의 문제가 교회에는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당연한 것 같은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초대교회의 이 히브리파 과부와 헬라파 과부의 구제 문제만 해도 벌써 형평성, 공평성에 대한 문제가 초대교회에 벌써 대두됐던 부분입니다. 지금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 예루살렘 회의의 논제가 무엇이냐? 바로 할례 받아야지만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것입니다. 근데 단순하게 그것만 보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안 하는데 무엇이냐? 할례 받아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누군가가 중요한 거죠. 그게 누구냐면 바로 히브리파 유대인, 유대인, 그러니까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순수하게 이방인들로 세워진 교회라고 했죠. 그들에게는 이게 도대체가 전혀 듣도 보다 못한 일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속에 불안했겠습니까? 야, 이거 안 하면 구원 못 받는 거래. 일대 소동이 일어나고 자신들이 그렇게 믿고 따르던 바울과 바나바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송하지만 예루살렘에 가셔서 진짜 직계 사도이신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에게 가셔서 이 부분에 대한 확고한 답을 얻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나를 믿을 수, 믿지 못합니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히려 예루살렘에 가서 이 문제를 놓고서 회의하는 장면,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하나이기 때문에 진리지 진리가 여러 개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인도에서 사역하시는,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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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그쪽에서 또 일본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다들 좋게 생각하신대요. 그리고 어, 나도 그 예수를 믿겠다고 한대요. 받아들인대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마치 뭔가 그 수집하는 것처럼 자신이 지금 현재 따르고 믿는 수십, 수백, 수천 가지의 신 중에 예수님이라는 신이 하나 더 첨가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정말 힘들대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one way, 오직 한 분이시지 않습니까? 구원은 one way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데, 그래서 이게 복음의 진리인 건데 도대체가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세 명도 아니고 수십, 수백, 수천 모든 게 다 신의 존재로 그들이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진리가 돼야 됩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느냐? 이것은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는 두 가지 연약성과 죄성 때문입니다. 불안한 거죠. 이거 갖고는 안 될 것 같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대표적으로 들쑤시면서 유혹하는 무리들이 있죠. 누굽니까? 이단들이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구원파. 언제 몇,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냐 질문한다 그랬잖아요. 이거 갖고 되겠느냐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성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의 오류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달달달달 외워요. 그리고 막 성경책을 펼쳐줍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해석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구원에 대한 문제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문제가 어? 이게 이런 거야? 어? 이게 이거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절대적인 진리를 자꾸만 흐트러뜨리는 무리들, 바로 이단들의 하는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는 문제냐, 그것이 구원의 요소다, 아니다. 이것은 정말 초대교회를 뿌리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아주 어마어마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 문제를 아마 아셨던 것 같습니다. 벌써 다 이것저것 조치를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봤던 오 절 말씀 잠깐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렇게 됩니다. 자, 누구라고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일어나다는 것은요, 그냥 의장님 이러고 아, 예 하면서 우리 회의할 때처럼 일어나 이렇게 조용한 게 아니라요, 사도 바울이 말할 때에 갑자기 막 일어나가지고 소, 그 회의 장소를 막 혼란스럽게 만드는 무리를 말하는 겁니다. 누가요? 바리새파가. 여러분, 바리새파가 어떤 사람들이죠? 바리새파가 거룩하고 공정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우리가 알기에 예수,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 그렇게 기억하십니까? 아니죠. 바리새파는 위선자로 예수님은 표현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거리에 나가서 하늘을 우러러보며 기도합니다. 왜요? 사람들에게 나에 대한 특별성을 자꾸 보여주려고 하니까. 그들은 금식할 때 티를 냅니다. 아, 나 금식 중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금식하고 있어. 얼굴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나타냅니다. 왜요? 드러내야 되니까요. 자신이 마치 의인인 것처럼 자신이 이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시켜 주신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긴 믿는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 예, 내가 복음이에요. 분명히 예수님은 공생애 때 할례에 대한 걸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구원 문제에 대해서. 성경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갖고 오십시오. 단 한 번도 할례에 대한 부분을 언급한 적이 없는데 이들은 스스로 자신들이 그동안에 모세의 율법을 따라오면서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자신이 갖고 있는 내가 복음을 떡하니 합쳐놨습니다. 할례, 그것도 받아야 된다. 저는 이 사건이 특별히 왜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셨냐라고 생각이 들었냐면 바로 지금 읽어드린 오 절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에게 가서 좀 해결하고 오십시오라고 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당신들은 나를 믿지 못합니까? 믿으세요! 하면서 이 문제를 예루살렘으로 갖고 가지 않았다면 벌써 여기 보십시오. 이 무리들이 한 명도 아니에요. 그동안에 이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벌써 엄청나게 많은 무리들이 이 문제들이 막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오늘 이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앞으로 더 이상 이 문제가 확산되지 않았으니 얼마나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안디옥 교인들은 사용된 거고 바울과 바나바가 사용된 겁니다. 또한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맞습니다, 틀립니다 상상이 가요. 솔직히 어떤 어땠을지 상상이 가는데, 자, 오늘부터 이제 읽은 게 어떻게 되냐? 자, 그렇게 막 여기저기서 맞습니다, 아닙니다, 할례 받아야 됩니다, 아닙니다 막 했을 때 육 절 보겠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도는 베드로를 위시한 열두 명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나중에 가룟 유다 대신 누가 들어갔죠? 맛디아 들어갔죠? 그래서 총 열두 명. 여기서 말하는 사도는 직계 사도라 그러는데 일명 뭐냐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봤던, 함께 사역했던 사람들입니다. 또한 장로들은 아시다시피 예, 각 교회 우두머리격인 분들입니다. 서로 의논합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 볼까요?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땐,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땐 여러분, 에이 무슨 할례가 뭐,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인가, 아니면 아닌 거지, 그냥 간단한 문제를 뭘 이렇게 하는데, 그때 분위기는 뭐냐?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엄청난 이슈가 되어가지고 막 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이런 말씀드리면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제 담임 목사가 돼서 노회를 참석해보니까 여러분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 제가 생각할 때 별 문제도 아닌데 이 목사님이 발언하고 저 목사님이 발언하고 저 목사님이 <laughs> 발언하고 이 목사님이 발언하고 한 가지 문제 갖고 한 시간 이상을 하더라고요. 제가 정말 놀랐습니다. 아, 이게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회의하는 모습이구나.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근데 그 문제가 큰 문제가 아니에요. 뭐 어마어마한 문제였으면 모르겠어요. 뭐 구원에 대한 문제라든가 뭐 노예의 무슨 뭐 큰 어떠한 사건 사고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제가 생각할 때 그냥 간단한 문제인데. 근데 목사님들은 한 번씩 발언하실 때마다 막 하니까 그게 막 한 시간을 넘긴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노회에 가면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어떠한 분이 어떠한 의견을 딱 제시하잖아요? 그러면 노회 뒷부분에 이제 저 같은 이제 뭐 쉽게 말하면 이제 담임 목사 된 지 얼마 안 된 젊은 목사들은 이렇게 뒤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옹기종기 있거든요. 뭐 어차피 발언도 못하고 뭐 하니까. 그러면 우리끼리 야, 좀 오래 걸리겠는데? <laughs> 어떤 분이 딱 의견 내놓으면 대충 이제 감이 와요. <laughs> 정말 회의라는 게 별게 아니더라고요. 별거 아닌데 참 그게 마치 죽고 사는 문제인 것처럼 할 때가 있어요. 아, 이해가 되더라고요. 오늘 이 본문을 딱 보면서 그게 딱 이미지가 이렇게 딱 매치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구원에 대한 문제 아닙니까? 특별히 유대인 외의 사람들에게는 이건 정말 절대절명의 문제입니다. 유대인들이야 예전부터 모세 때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가 계속 이어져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별 문제가 아닌데, 유대인 외의 사람들에게는 이게 할례 받고 안 받고의 문제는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엄청난 변론이 있은 후에, 자, 칠 절 누가 일어납니까? 베드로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가. 베드로가 일어나서 오늘 말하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장면이 바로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장면입니다. 자, 대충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자, 내가 결론을 맺어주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가 나를 택하시고, 자, 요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고넬료 백부장을 만났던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하나님이 벌써 다 예비해 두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 부분입니다. 원래 베드로는요, 골수 유대인 중에 유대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나시죠? 베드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구원은 유대인들에게 하는 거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 민족, 같은 민족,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이거를 자신이 죽는 그날까지 사명으로 여겼어요. 근데 어느 날 꿈에 나타나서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성령님께 이끌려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백부장을 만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신 그 장면, 그것을 보면서 아, 뭐라고 합니까? 성령이 이방인에게도 역사되어진 것을 고백하고 믿게 되고 눈으로 보게 됩니다. 지금 그거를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게. 성경에는 한 절로 간단하게 나왔지만 자기가 벌써 성령님이 자기를 이끌어주시고 하나님이 자기 주셨던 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팔 절 말씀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아멘. 고넬료 만났던 그 부분이에요. 우리와 다른 이방인인데 다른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동일하게 똑같이 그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을 주어서 증언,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역사를 증언하게 하시더라.
자, 구 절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자, 시작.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뭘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고요? 할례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무엇으로 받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베드로가 정확하게 결론을 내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어떠한 부분을 보냐면 차별하지 아니하셨다. 구원에 대해서 차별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우리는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셨는데 우리는 과연 차별을 그러면은 안 하고 있었는가라는 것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할례에 대한 것도요, 되게 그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인데 벌써 창세기에 이 할례를 엉뚱한 도구로 삼는 일이 벌어져요. 야곱의 딸 디나가 나들이를 나갔다가 세겜의 추장에게 강간당하는 사건이 창세기에 일어납니다. 근데 이 세겜이라는 추장이 너무너무 그 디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든지 원하는 대로 다 말씀하십시오. 내가 다 해줄 테니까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디나와 같은 핏줄이었던 시므온과 레위가 조건을 내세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민족이다. 우리랑 혼인관계를, 사돈관계를 맺으려면 그래서 할례라는 걸 해야 된다. 그 너희도 우리와 똑같은 그 증표를 갖고 있어야 우리가 너희들을 가족으로 맞이할 수 있다. 듣기는 되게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거짓이었어요. 아, 좋다고. 아, 그것만 하면 되냐고. 그러면 나를 비롯한 우리 모든 족장 사람들 다 할례 행하겠다고. 그 남자들이 다 할례를 행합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이 시므온과 레위가 싹 다 죽여요. 여러분, 이게 할례를 이용한 게 아니고 뭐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증표인, 언약의 증표인, 너는 내 백성의 증표인 그 할례를 아주 아주 가볍게, 아니 무섭게 이용한 겁니다. 뭐에 이용했냐면 복수극에 이용했습니다.
만약에요, 신약시대 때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므온과 레위가 할례 받으면 우리와 같은 가족 식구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와 똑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벌써 오류 하나가 해결됐죠. 자, 그런데요, 현대 교회사에서도요, 엄청난 구원의 이 문제를 갖고 얼토당토한 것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캐톨릭에서 면죄부 판매를 한 거죠. 재정이 부족해진 캐톨릭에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리는데 면죄부라는 걸 판매한 겁니다. 천국 가기 전에 연옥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연옥에 죽은 사람들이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일종의. 머리를 짜는 게 돈을 얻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돈을 갖고 와서 땡그랑 소리가 날 때 연옥에 있던, 예를 들어서 당신의 아버지든 뭐 어머니든 뭐 죽었던 가족이 바로 땡그랑 소리와 함께 천국으로 훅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빨리 보내고 싶으면 뭐 하라는 거죠? 이거 내라는 겁니다. 그게 면죄부 판매예요. 쉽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표현을. 이게 여러분 오늘 여기 할례 받아야 돼 이거와, 그래서 베드로가 이건 구원에 대한 차별성을 둔 거다고 한 거와 그거와 무슨 다름이 있습니까? 돈 있는 사람은 돈 내면 빨리 구원받고 돈 없는 사람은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어, 어떡하지? 우리 엄마 천국 가야 되는데 난 돈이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 구원에 대한 차별성이 현대 종교에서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우리 스스로에게 좀 질문해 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이러한 차별성이 없습니까? 교회는 과연 정말 순수하게 이러한 차별성을 전혀 나타내지 않고 있습니까? 믿는 혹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안에 그러한 것들을 지금 현재 안 하고 있습니까? 조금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글쎄요, 이게 조금 예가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러한 생각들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담임 목사로서 받는 그러한 좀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그러한 특권 같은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복음이라는 그러한 카테고리 안에서 누리는 차별이 아닌가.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차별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거꾸로인 거죠. 오히려 담임 목사로서 오히려 우대받고 담임 목사가 아닌 사람들에게 차별을 하는 뭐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큰 교회와 작은 교회의 나눠짐, 이런 것들. 뭔가 높은 상석에 있어야만 될 것 같은 성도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 현대의 이러한 지금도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차별성이 마치 구원의 문제에 대한 차별성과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구원의 유일한 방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신 일이고 말씀이고 보여주신 행동입니다. 아무것도 조건 따지지 않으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니, 오히려 오히려 더 없는 자, 더 가난한 자, 더 병든 자, 더 죄 많은 자에게 찾아가셔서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할 거야! 라고 한 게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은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해라고 하는 그 순간에 아니, 너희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 그래서 복음에는, 구원에는 그 어떠한 것도 선행과 차별이 없음을 친히 보여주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여러분, 이것을 베드로는 뭐라고 단언하냐면 하나님을 뭐한다고 표현했습니까? 시험한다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면 결과는 뭐죠, 여러분? 죽어야죠. 베드로 사도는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다. 고로 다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왈가불가하지 않게 한 겁니다. 마지막 결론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으십니까? 이 예루살렘 회의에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강력하게 해줬으니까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을 줄로 믿으십시오. 안 그랬으면 우리도 아직도 왔다 갔다 하면서 뭐가 정답인지도 모른 채 방황했을 수도 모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이 시간 구원의 문제에 혹여라도 아직도 확고하지 않으신 성도님들이 혹시나 계시다면 다시 한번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드립니다. 구원은 세상 그 어떠한 다른 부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하나만으로 족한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한 가지 더 부탁드리기는, 아직도 이 부분이 해결되지 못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없으신 여러분 주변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셔야 됩니다. 주여, 아직도 이 부분이 해결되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지 못하는 내 가족, 내 친척, 내 이웃이 있다면 주여, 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저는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 하셨으니 오직 그들의 마음에, 그분의 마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하나만을 꼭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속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